아, 오늘 그래 왜 이렇게 안 맞냐? 저 맥클이 무빙 이상하네.
그럼 형도 이상하게 해요.
개똑똑하다.
더 걸렸어.
라인클? 아, 그러지. 아,
빨리 뺐어, 빨리 빼.
왜 안 죽냐 저거?
라인.
감아줄게, 감아줄게.
나필.
아, 라인, 방벽 들어간다.
디바필, 디바필.
와,
라인필, 라인 디아필.
야, 이거 정크랫 혼자.
빼놨어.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어디 정크랫 안 보인다.
GG.
제제.
수고.
고생했어요.
맥클이 나 잡으려다가 한조 공 맞고 죽었죠?
화이팅, 화이팅.
<laughs> 내가 따서 내가. <laughs> 아, 뭐 올리지?
이거 투방벽인 것 같아요.
뭐야. 아이, 노잼 방벽.
괜찮아, 우리가 이겨.
나 빡게 해줄게. 이거 붙으면은 내가 힐 밴 날려줄게. 한번 해봐, 힐 밴 반대.
야, 브리기테, 브리기테.
오케이, 힐 밴
나이스.
야, 시메트라, 씨. 잘랐어, 잘랐어.
뭐야.
아니라니.
손 깎고?
아나 가도 2만원.
깎고?
나이스, 실크로. 할만한데?
수면 받았어.
나이스, 미스미스미.
시그마의 시대는 끝났어, 이미.
끝났어, 시그마. 유통기한 다 지났어.
응?
분들 아주 좋아.
시그마 방 안에서 레이저 개 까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심해 방송까지 있네.
라인 커버줘, 라인 커버줘.
야, 심해 지어놨어, 지어놨어. 아, 이거 진짜 다 바뀌었네.
여기 방벽 다 깨놨어.
제발, 제발, 제발.
라인클.
아, 터져, 터져. 아, 씨. 나이스.
돌진 개 돌았다.
나이스. 우리 브리 원일, 브리 원일, 브리 원일. 아, 우리 노일러.
어, 뭐야 저거.
뭔데 이거? 이거 왜 캔슬이 안 돼?
방금 뭐야 판단.
노일러, 노일러, 노일러.
뭐야? 어이가 없네? 왼쪽 붙으면은 스트레스가 없으니까 바로 압박 들어감?
여기 힐 안 돼요, 님들.
와, 미치겠네.
아이고, 나 피일이야!
라인이 왜.
야, 한조 안 죽는 거 봐라. 강착에다가 맞고. 이래서 시그마가 안 좋다니까.
잠깐만, 강착 너무 싸불다. 잠깐만, 컷 치고 올게요.
강착 맞춰놓고도 잡지 못하면 저게 무슨 탱커야. 저게 전부인데.
2층에 겐지 있어.
저
겐지 땄어.
심해 뒤에. 잠깐만.
발견했어요. 바로 잡으러 감. 힘에서. 레이저 조심, 레이저 조심. 제가 막고 있어요. 제가 막을게요.
지금
지금 아까.
나이스.
하나 컷.
네, 안 되지?
보면 거기 캐 안 돼.
땄어요?
나이스.
아까 한조 죽었어야 되는 게 맞거든? 근데 강착 맞고도 안 죽더라고.
뭐라지? 더 싸구려 나와. 아나마피, 아나마피.
어, 야, 나 죽었다. 근데 힐 밴 맞아서. 밀어줘. 나이스.
아,
밀었어요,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겐지가 일로 오고.
겐지. 나이스.
개웃기네. 야, 저렇게 나오는구나, 아예. 진짜 싱크빅하다.
수비 때 잘해야 돼, 수비 때. 역관광장에.
아, 이번엔 나노호그 할까? 나노호그 말했네.
네?
나는 호그 해도 돼. 상관없어.
나노호그. 알갈갈갈갈갈. 방벽 다 달면 되죠.
딜라인 조심. 부담스러운데?
나노 겐지 지울게 제가.
말라. 라인, 라인.
잠깐만 잠깐만, 딸피대 딸피대.
깨끗.
재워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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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워놨어.
나이스.
어. 그래, 넘어왔다.
일로 다시 빠졌어.
나 방벽까지 갈아줄게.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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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부터.
아, 라인불이라 소용없어.
라인 재워놨어 라인 재워놨어.
건드리지 마, 라인 건드리지 마, 그냥 건드리지 마. 오케이,
밀자 밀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달달해요. 오케이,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
실크로 이런 텐션 낯설어. 응? 맨날 오리사 할 때는 그냥
아, 낯설어. 아, 너무 재밌었어.
초상집 분위기였는데 달라 달라.
화이팅.
오케이.
메이 한조요, 메이 한조. 메이 한조.
라인 재워놨어요?
방패 들어줘! 나 곱창 나온다.
뭐야, 얘.
나이스. 해줘.
야, 갈고리 돌진 개사기네 이거.
갈고리 돌진 쌉싸기, 진짜.
아니, 하나 컷.
<laughs> 아, 라인 라인 라인.
수면인데? 아, 저거 라인 안 달 것 같아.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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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아, 호흡이, 까비? 다른 것 같아.
빡치게 재워야 돼.
라인, 와, 저거 타이밍 에바다. 한테 올라올 텐데, 이제. 와! 와!
그래, 그러면 끝났어.
사람 새끼가 이거!
다일벤 다일벤 되고. 또 재워놨어요?
라인 걸렸다.
저 안에 힐 밴.
이거 먹을 거야. 아, 에반데. 개똥 싸네.
아, 마렵다.
파이팅.
나이스 나이스.
오.
라인 재워놨어. 형, 망치 가자, 망치 가자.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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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아니야, 아니야.
가능, 가능, 가능. 아, 뭐야, 메이 뭐야, 이거? 야! 나이스. 아, 나이스.
한조 필.
여기 뭐 있었는데?
아마 루시온데 들어갔을걸요?
이건 아니. 아, 오케이. 아, 라인 개빡치겠다.
또 자?
<laughs>
달다네.
형, 그만 자.
아, 돌겠네, 진짜. 아이. 왼쪽이 막혀있어서 움직일 수가 없네. 어, 라인 갈렸어, 라인 갈렸어.
아, 다 떴다, 다 떴다, 다 떴다.
뒤에
나
라인 어쩔 수 없어.
호그 돌아요. 뒤에 호그 돌아요.
죽는다, 바이.
다일벤, 다일벤. 오씨, 뭐야, 얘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호그 호그.
얘 막냐?
아, 우리 팀 너무 잘해.
잡게 해줄게. 내가 맞아줄게.
야, 얘 탱커 없이 어떻게 막냐?
우리는 할 수 있지.
호그 5초 뒤 도착.
레전드.
야, 피따길, 피따길.
한조커 한조커. 메이커.
이렇게.
아, 더는 못해.
아, 싫어요?
아, 그림의 떡이네.
이거. 아, 왜 그러냐!
오, thank you.
아, 라인 깜짝.
라인 재우면 바로 망치 go go.
여기서, 여기서?
일단 망치부터 돌아야 되는데.
잠깐만.
돌았어.
그러면 돌진한 막아줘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여기 안 하는 게 낫겠다, 안 하는 게 낫겠다.
지금 힐 밴 빠졌어, 님들.
와, 뭐야.
에이, 메이, 메이, 메이.
라인 닦고.
야, 아나, 왼쪽에, 안쪽에, 왼쪽에.
와, 미친.
호그 재워놨다.
왜 얼어?
나이스.
아, 메이 좀 죽여줘, 이거!
이 정도고 우리
개빡치게 만드네.
뒤에 맥클 1 한 번만.
재워줄게, 재워줄게, 재워줄게. 라인 글로 오는 것 같은데?
뒤로 한조, 뒤로 한조, 뒤로 한조. 와우, 나이스. 한조 공조심. 라인 케어하면서 살살 빼면 돼. 아니. 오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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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쓰라.
아, 제제.
나이스. 아, 그냥.
어서오세요.
욕설 신고하자, 핵쟁이.
이거 스치풀.
아니야, 이거 핵쟁이 확실한 거죠?
뭐 유니콘이 맞다면은 뭐.
수고했어요.